안녕하십니까. 2023년 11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무인기용 1200마력 터보프롭 엔진 완성, 1400마력 엔진은 내년 말까지 완성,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터보프롭 엔진 하면은 대표적인 게 헬리콥터 엔진입니다. 그러니까 제트 엔진 회전축에 프로펠러를 연결해 가지고 추력이 아닌 프로펠러의 추진력으로 전진하는 그런 엔진을 바로 터보프롭 엔진이라고 하는 겁니다. 터보프롭 엔진도 당연히 제트 엔진 계열이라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무인 정찰기나 무인 공격기 하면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바로 터키의 바이락타르 TB2입니다. 요게 105마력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개발했다고 하는 1200마력이면 얼마나 굉장한 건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이 1200마력짜리 터보프롭 엔진의 기술 모체는 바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SS-760K 미사일 엔진입니다. 한화가 이걸 바탕으로 연구를 해서 완성을 했고, 지금은 1400마력짜리 터보프롭 엔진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게 내년 말까지 완성된답니다. 그런데 1400마력짜리 터보프롭 엔진은 이게 완성되면은 헬리콥터 엔진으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곧 수리온이나 LHA 이런 것들의 국산 엔진화가 금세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이야기죠. 현재 우리나라가 개발을 하다가 최종적으로 완성을 못하고 있는 중고도 무인기의 엔진이 바로 이 1200마력 터보프롭 엔진입니다. 무인기도 힘이 약한 엔진을 장착하게 되면 많은 장비를 탑재하지 못해서 성능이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중고도 무인기가 1200마력 정도 되는 터보프롭 엔진을 장착하게 되면 상당한 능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1200마력짜리 엔진을 개발하는데 얼마가 들어갔다, 그리고 구체적인 사양, 이런 게 전부 비밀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단지 지금 1400마력짜리 엔진을 개발하는 데 들어가는 돈이 293억 원 정도랍니다. 거의 투자를 안 하고 하다시피 하는 그런 엔진 개발 비용인데 그게 왜 가능하냐? 그것은 기존에 개발해놨던 복합용 회전익 터보 샤프트 엔진 가스 발생기의 핵심 기술을 차용을 하는 겁니다. 거기다 또 터보 샤프트 엔진 가스 발생기 로터 조립체 통합 기술, 이런 거를 응용하기 때문에 개발비가 아주 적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미 투자를 다 해놓은 거죠. 이 엔진이 개발이 끝나게 되면은 그동안 수입에 의존했던 PT-6A 이런 엔진들을 다 대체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항공기용 엔진으로 개발하고 있는 종류는 바로 이런 터보프롭 엔진 말고 터보 제트팬 엔진도 개발을 하고 있죠.
5,500파운드짜리 엔진도 개발하고 있고 10,000파운드짜리도 개발하고 있고 18,000짜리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5,500파운드급은 거의 개발이 끝나고 우크라이나에서 들여온 실용 엔진을 장착해서 시험을 하면서 데이터 값을 가지고 마무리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남은 겁니다. 그리고 5,500파운드급 터보팬 제트 엔진은 바로 무인기에 또 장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은 고고도 무인기, 중고도 무인기 이런 것들의 엔진을 다 국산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겁니다. 대단한 겁니다, 이게. 그런데 어제 뉴스를 보니까 평양을 때리는 무인기를 개발한다, 이런 보도를 하는 걸 봤습니다. 그런데 기체를 보니까 육군이라는 글씨가 보이기 때문에 그것은 중고도 무인기가 아니라 바로 군단용 무인기입니다. 군단용 무인기는 1200마력 이하의 엔진을 사용합니다. 아마 KT-1에 들어가는 980마력짜리 정도의 엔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군단급 무인기하고 중고도 무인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중고도 무인기는 활주거리가 굉장히 길고 그리고 바퀴가 전투기처럼 접혀서 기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군단급 무인기는 바퀴 자체가 그냥 과거의 L9 정찰기나 세스나기 이런 것처럼 바깥에 그냥 나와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기체 차이가 큰 겁니다. 군단급 무인기는 그런저런 이유로 레이더 피탄 면적이 크기 때문에 아마 대북 침투는 힘들 겁니다. 물론 북한이 무인기를 잡는 그런 레이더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일단 통상적으로는 레이더 피탄 면적이 많은 그런 기체들은 적의 상공을 침투하는 데는 적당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중고도 무인기가 이게 다 완성이 됐다고 하면은 이런 기체는 충분히 북한 평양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타격만 하는 게 아니라 타격하는 거를 영상 촬영을 해가지고 기지로 다시 돌아오는 것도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현재 대한민국의 무인기를 만드는 기본 바탕되는 기술들, 엔진 기술이라든지 정찰 기술, 특히 무인기에 장착하는 미사일들, 이런 게 전부 국산화가 다 돼 있는데 왜 무인기는 안 만들고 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9.19 남북 군사회담이 깨졌다, 이렇게 하면서 북한 정찰을 한다고 띄우는 게 송골매입니다. 송골매. 송골매는 수명 기한이 끝난 지가 아주 오래된 기차입니다. 그런 걸로 당장 대북 정찰을 하면서 만들어 놓지도 않은 군단 무인기를 가지고 평양을 때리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에 당장 세계 최고로 알려진 대한민국의 무인기 기관 기술을 이용해서 정말 무인기다운 무인기를 만들어 달라는 말씀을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